오늘은 잠언 삼 장입니다. 잠언서 삼 장. 잠언서 삼 장에 보면은 포커스를 먼저 보시겠습니다. 포커스를 보시면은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를 아는 자들, 이렇게 해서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를 아는 자들, 예. 곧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는 자들은 그가 가진 가장 값진 것으로 주님을 경외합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를 아는 자들. 결국은 이 하나님의 말씀은 말씀이 곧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 됨을 깨닫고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는, 그 말씀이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는 자들은 그가 가장 값진 것으로 주님을 경외합니다. 그래서 어, 우리 인간은 하나님께서 이제 어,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정의, 어, 이 말씀을 가지고 사는 사람을 의인이라고 그러고, 또 어, 사탄의 말을 가지고 사는 사람은 악인이라고 그러는데, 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치를 아는 사람들은 어, 이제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는 자들은 그가 가장 값진 것으로 주님을 경외합니다. 그래서 그 말씀의 가치를 알기 때문에, 말씀의 능력을 알기 때문에, 어, 말씀의 힘을 알기 때문에, 그 말씀을 잡았을 때, 말씀과 할 때, 말씀과 같이 함께 할 때 그 말씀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임하기 때문에, 예, 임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을 경외한다는 거예요. 찾고 찾으면 간직하며, 예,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심령 속에 간직하는 자, 예, 새기는 자, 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그래서 예수를 믿으면서 그 예수 믿는 우리에게는요, 그 말씀이 계속 묵상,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우리가 그의 말씀을 항상 묵상하며, 예, 이게 중얼중얼거리며 뭐 이런 뜻이에요. 예, 묵상한다는 것은. 그래서 그 말씀을 계속 되뇌이면서 저와 여러분이 하루를 살아가면서 한 단어를 잡아요. 단어. 머리가 나쁘니까 어, 우리가 기억하기가 다 어려우니까 한 절을 다 우리가 어, 암송하고 묵상하려면은 힘드니까 그 말씀 중에서 한 단어만 잡아도 말씀을 딱 들어보면은 그 말씀의 어떠한 의도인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 절까지 구 절은 어, 인정하는 자들은 그가 가장 값진 것으로 주님을 경외합니다. 오 절 구 절을 한번 보실까요? 오 절까지, 오 절에서 구 절. 자, 우리 한번 교, 어, 교재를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이것이 네 몸에 양약이 되어 네 골수를 윤택하게 하리라. 그러므로 너는 네 재물과 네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가장 좋은 것으로 여호와를 뭐하라? 공경하라. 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치를 아는 사람들은 어, 가장 값진 것으로 주님을 경외한다는 거죠. 가장 값진 것으로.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영혼을 날마다 소생시키시며 팔 절에 보니까 이것은 내 몸에 양약이 되고 고침이 되고 내 골수 영혼을 윤택하게 윤택하게 회복시킨다라는 것이에요. 요, 거기다 그 가로치고서 어, 해놨죠. 내 골수를 윤택하게 하리라. 예. 그래서 기쁨으로 가득 채워주리라. 기, 기쁨으로 가득 채워주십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말씀 곧 지혜를 모든 가치보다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이 하나님의 말씀 곧 지혜를, 이 하나님의 말씀을 모든 것보다, 하나님 말씀을 어, 모든 가치보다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이 사람은 말을 가지고 사는 거예요. 말을. 그러니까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무엇으로 산다? 말씀으로 산다. 예. 말씀으로. 왜 그러냐면 이 말씀이 빛이 있으라 하면은 그 빛이 그대로 계속 있어지는 거예요. 빛이. 예. 세상의 사람 말은 금방 지나가면 그만이에요. 근데 하나님 말씀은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 있어 좌우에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골수를 찔러 쪼개는 것이 하나님 말씀이다. 예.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영혼을 행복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영혼을 행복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 이십이 절 같이 읽어보십시다. 이십이 절 같이 한번 읽어봐요. 자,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하면 그것이 네 영혼의 생명이 되며 네 목에 장식이 되리니. 내 영혼의 그 말씀이 내 영혼의 생명이 되며 내 목에 장식, 은총, 아름다운 하나님의 호의 뭐 이렇게 가로치고서 기록을 해놨잖아요. 내 영혼의 생명이 되며 내 목에 장식이 되리니. 네.
그래서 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하나님의 공의를 나타내는 삶을 드러내고 하나님을 떠난 악인의 삶은 어, 악인은 악인의 삶을 나타낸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하나님의 공의를 나타내는 삶을 드러내고 하나님을 떠난 악인은 악인의 삶을 나타낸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어, 공의의 삶, 이 공의의 삶을 나타내고 하나님을 떠난 자는 악인의 삶, 예, 이 악인의 삶을 나타내서 결국 그 사람은 심판을 받게 된다라는 거예요. 예. 그렇게 하고 이제 어, 그러나 그 길은 하나님께서 미워하시고 저주하시며 비웃으시는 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그의 교통하심, 복, 은혜를 부어 영광을 기업으로 얻게 만드십니다. 오늘 하루 삶에서 당신은 어떤 모습으로 공의를 드러내는 낼 것입니까? 정의는 반드시 공의로 열매를 맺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은 예수님의 모습을 드러내게 될 것입니다. 결국은 우리 안에는 누가 계셔요? 예수님이 계시다. 예수님. 그래서 이 말씀을 가지고 사는 사람은 결국은 우리의 모습 속에서, 인격 속에서 예수의 모습이 나온다. 예수의 모습. 그래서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할 것인가? 그래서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것. 예수님처럼 이렇게 어, 살아가는 것. 이것이 어, 우리의 삶이어야 된다라는 사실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삼 장, 삼 장 일 절로부터 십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보시면은 이 삼 장 일 절에는 이제 어, 삼 장 일 절로부터 십 절까지인데요. 여기에 보면은 어, 일 절과 이 절, 그래서 이 일 절과 이 절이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그 연결이 되어 있는 것을 가만히 가운데 보면은 그리하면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그리하면. 예. 삼 절과 사 절 사이에 그리하면, 예. 그 다음에 육 절과 육 절 사이에 그리하면, 예. 그 다음에 칠 절과 팔 절 사이에 그리하면, 구 절과 어, 이제 구 절과 어, 십 절 사이에 어, 그리하면, 이게 어, 그래서 그래서 여기는 하나님께서 명령을 하는 거예요. 명령을 하는데 그 일을 누가 하느냐? 사람이 해야 되는 거예요. 사람이 할 일. 사람이 할 일. 이거는.
하나님 명령을 하면 사람이 해야 할 일. 그래서 그거를 그렇게 살면, 그렇게 지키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일어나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 할렐루야. 아멘. 자, 일 절을 한번 읽어보세요. 일 절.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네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내 아들아, 나의 법이 뭐예요? 말씀이죠. 잊어버리지 말고 내 마음으로 나의 명령, 나의 명령이 뭐예요? 말씀이죠. 결국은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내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예. 법과 명령이에요. 법과 명령. 예. 그리하면, 이걸 지키면, 말씀을 간직하면, 말씀을 묵상하면, 말씀을 사랑하면, 예. 어떤 일이 일어나냐? 그리하면 그것이 네가 첫째, 뭐하여? 장수하여. 둘째, 해를 누리게 하며. 예. 해를 누리게 하며. 세 번째, 무엇을 더하게 하리라? 평강을 더하게 하리라. 예. 장수하며 해를 누리며 평강을 더하게 하리라. 예. 법과 명령을 지키면은, 말씀을 붙잡으면은, 말씀을 사랑하면은, 예. 그러니까 하루에 성경 네 장은 반드시 읽는다. 밥은 세 끼 먹어도 성경은 네 장 읽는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묵상. 한 구절을, 한 단어를 잡고 산다. 예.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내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그것이 장수하여 해를 누리며 평강을 더하게 하리라. 예. 그 다음에 삼 절을 보면은요, 인자와 진리가 네게서 떠나지 말게 하며. 예. 인자와 진리가, 인자와 진리가 네게서 떠나지 말게 하며. 그 다음에 그것을 네 목에 매어 네 마음판에 뭐하라? 새기라. 예. 인자와 진리가, 결국은 이 인자와 진리가 네게서 떠나지, 이게 말씀이란 말이에요. 말씀. 예, 말씀. 그 말씀을 네 마음판에 새기라. 그리하면 또 그러잖아. 여기 사, 사절을 보면 그리하면 네가 하나님과 이제 어, 인자와 진리를 네 마음에 새기라. 아, 인자와 진리를 내 마음에 새기라. 그리하면, 그리하면 어떠한 일이 일어나냐? 사절입니다. 아, 그리하면 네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 예.
말씀을 가진 자는요, 하나님의 귀중히 여김을 받는다. 말씀을 가진 자는, 하나님 말씀을 가진 자는 하나님께 귀중히 여김을 받는다. 예. 하, 또 우리는 사도행전에서도 큰 은혜를 주시더니 이 잠언서를 통해서 또 얼마나 많은 은혜를 주시는지 몰라요. 예. 복잡하게 생각할 거 없어요. 결국은요, 내 말을 가지고 사느냐, 내 말을 가지고 사느냐. 예. 내 말을 가지고 살면은 너는 망할 것이고, 너는 악인이 될 것이고, 내 말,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살면은 너는 의인이 될 것이다. 예. 공의의 길을 가게 될 것이다. 결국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될 것이다. 결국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자가 될 것이다. 자, 육 절입니다. 육 절에 보면은요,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뭐하라? 인정하라. 너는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라. 예, 하나님을 인정하라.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라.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 뭐예요? 말씀을 인정하는 거예요. 예, 말씀을 인정. 하나님을 인정하라. 그리하면, 그리하면, 말씀을 인정하면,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그리하면, 따라서 합시다. 그리하면, 이 그리하면의 법칙. 그리하면. 예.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리하면의 법칙을 주셨어요. 그래서 그리하면 이 절에다가 그리하면에다가 세모를 치세요. 세모. 예. 그리하면 접속사가 나오면 세모를 친다. 예. 그리하면 사 절에도 그리하면 접속사가 나오면 세모를 친다. 예. 사 절에도 그리하면 세모. 육 절에도 그리하면 세모. 예. 그 다음에 칠 절입니다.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이것이 거기다가 이것이에다가 세모를 치세요. 이것이 그리하면이에요. 예. 이것이 그리하면, 이것이 그리하면이에요. 네 몸에 양약이 되어 네 골수를 윤택하게 하리라. 내 몸에 양약이 되어, 예. 내 몸에 양약이 되어 윤택하게 하리라. 뭐하면? 하나님을 경외하면, 예. 하나님을 경외하면, 예. 하나님을 경외하면.
그러므로 너는 네 재물과 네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이건 가장 좋은 것이란 뜻입니다. 가장 좋은 것으로 여호와를 뭐하라? 공경하라. 여호와를 공경하라. 하나님을 공경하라. 그리하면, 예, 그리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 네 창고에 가득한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이죠. 처음 익은 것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면, 어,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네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할렐루야. 아멘이죠? 아멘이죠? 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 하나님 말씀을, 이 하나님 말씀을 간직하는, 간직하는. 그래서 한 단어를 잡아보세요. 그 집에 가셔서 예수님과 함께 경건일기에다가 딱 체크를 하는 거예요. 네, 경건일기에다. 그래서 이 예수님과 함께하는 하야통삼 보면은 이십육 페이지에 보면은 예수님을 닮게 하는 삶 체크리스트. 그래서 우리 인생의 주인이신 예수님께 묻고 행동했습니까? 예. 오늘 우리가 삶을 살아볼 때 예수님께 물어봤습니까? 예. 예수님이 주인이 되시면 그분에게 모든 것을 맡기게 됩니까? 우린 염려, 두려움, 고민이 없으십니까? 이게 사실 맡겨져야 되는 거예요. 주님께 맡겨져야 되는 거예요. 예. 반말하지 않고 막말하지 않고 예수님처럼 살고 있습니까? 반말하지 않고 막말하지 않고 예수님처럼 살고 있습니까? 예. 이것을 항상 체크리스트가 이게 중요한 거예요. 체크리스트. 그래서 어, 이게 리트머스 시험지나 똑같아요. 딱 들이대면은 항상 그것을 의식하면서 살아보는 거예요. 화를 내더라도 기도하면서 화를 내야 돼. 이 예수 믿는 거예요. 예. 싸우더라도 예수님한테 물어보고서 싸워요. 그러면 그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이 가지고 있으면은 말씀이 말씀을 우리가 가지고 있으면은 그 말씀이 우리에게 일러주신다. 말씀이 우리에게 어, 이야기하신다. 이렇게 해서 계속 훈련을 받아야 돼. 훈련을. 말씀 훈련을 받아야 돼.
그래서 말씀 훈련을 받고 말씀 훈련을 통해서 우리의 인격이 바뀌어지고, 그러다가 보면은 오늘의 한 절 묵상, 오늘의 한 단어, 예, 오늘 오늘의 한 단어를 요 일 절에서 십 절까지 중에 어, 찾아보시면은 여러분들이 한 단어를 찾으라고 그러면은 어떤 단어를 잡을 것인가, 자기 마음에 와닿는 단어가 있어요. 자기 마음에 한번 잡아보세요. 네. 저는 오늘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예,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네, 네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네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예. 그래서 나의 내 아들아, 뭐 이 말씀 하나만, 한 단어만 잡아도 이게 쭉 기억이 되잖아요. 예. 그래서 하나님 어제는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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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예. 그거 딱 생각하니까 마지막 절에 어, 악인의 삶, 의인의 삶, 이게 딱 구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오늘 붙잡고 있는 말씀이 뭔가, 내가 오늘 어, 기억하고 있는 말씀이 뭔가, 내가 오늘 암송하고 있는 말씀이 뭔가. 예. 거기서 어, 단어 하나만 잡아도, 단어 하나만 잡아도. 예. 그래서 어, 이렇게 계속 어, 일, 일 장에서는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이 없이 안전하리라. 예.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이 없이 안전하리라. 예. 그 다음에 어제 이 장에서는 이제 어, 정직한 자는 땅에 거하며 완전한 자는 땅에 남아있으리라. 그러나 악인은 땅에서 끊어지겠고 간사한 자는 땅에서 뽑히리라. 땅에서, 땅에서, 어, 땅에, 땅에. 예. 예. 이거 하나만 잡아도 아, 이 장이 전체가 들어와요. 내 말, 내 말을 잡으면은 잠언이 전체가 들어와요. 예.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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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을 잡으면 이 장이 들어오고요. 예. 내 아들아 잡으면 삼 장이 들어와요. 그리고 그리하면, 그리하면이 딱 들어와요. 그래서, 그래서 이것을 주야로 묵상한다는 것은 중얼중얼중얼중얼거리면서 계속 이게 혼잣말로 이게 계속 중얼중얼거리는 것을 묵상한다는 뜻이에요. 하가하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항상 머릿속에, 마음속에 이 말씀이 살아 움직이는 말씀이 돼요. 예, 살아 움직이는 말씀. 그리하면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리하면 놀라운 축복이 일어나는 거예요. 장수가 있고 평강이 있고 귀중히 여김을 받고 귀를 지도받고 양약이 되고 윤택한 삶을 살게 되고 창고가 가득해지는 이 축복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